오빠 큰일 났어! 오빠 큰일 났어!
왜?
지금 오신대요.
누가 와?
누가?
지금 우리 신혼 부부 한 팀 도착했어요.
왜 이렇게, 아, 좀 진정하고 왜 이렇게 말을 못해?
빨리! 빨리 와봐, 오빠.
아니 누나 진정하세요. 그냥 차분하게 배웅해 주시고 짐을
<laughs>
진짜 웰컴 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웰컴 티?
웰컴 티? 아니야, 일단 알았어, 지금 가고 있어. 근데 너 아까
아니, 오빠 지금 천항에서 온, 빨리, 빨리 와요.
<laughs> 알았어. 얘 완전 숨 넘어가는데?
일단 가야 되겠네요. 혼자서 지금 너무 긴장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일단 가야겠다.
네.
지금 몇 시야?
지금 1시 53분.
생각보다 너무 일찍 온 것 같은데?
너무 일찍 오셨네.
잠깐만. 얼음, 물. 아니, 이게 물도 안 나와. 아, 잠깐만. 되게 빨리 도착하셨네. 일단 welcome tea. Welcome tea를 하고 뭘 하라고? 실정. 웰컴 티. 방역 체크? 신발도 닦아? 감자전이 다 됐네. 이거를 드릴까? 야, 마침 감자전이 다 됐어. 우와. 아, 자, 일단 됐고. 오, 완벽해, 완벽해. 서창가?
Hi.
오빠!
Hi.
오빠!
아유, 진정해요.
지금
저희
아, 진정하세요.
공항에 도착했대.
그냥 차만 만들면 돼요. 차만 만들면 돼요. 왔으니까 이제.
일단 차는 만들었어.
진정하세요.
아, 네네.
진정하시고 저 죄송한데 우리 아까 나갈 때 카드 안 주셨잖아요.
네. 아, 네. 왜?
<laughs> 예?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외상이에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뭘로 샀어요?
아, 정말 실망입니다.
어, 저기인가?
여긴 것 같.
어, 저기 맞다.
오도주.
저기 오시네.
잠깐만, 이거 파! 파! 야! 파! 파!
네네. 할게요, 할게요.
뭐야, 어떡해?
앞에 나와 있는 게 김희선 씨인가, 설마?
어떡해?
태호야.
네네네. 그냥 쓰세요.
이렇게 가면 되나?
어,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아.
이렇게? 간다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도주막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어이구.
네.
네, 저희 체크인은 그러면은 우선
네,
지금 한 건가요?
들어올까요?
네.
체크인은 여기가 로비고요.
아,
네, 여기서 앉아서 하시면 되고요.
네.
저희 먼저 그 출입 그거 작성해
네.
아, 네네네.
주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아, 이거 되는 것도
네.
네,
있구나.
아, 저희가 첫 번째라
손소독.
네.
들어서, 네.
네, 네, 네.
아, 여기.
아, 그렇구나.
네, 여기 앉으시면 저희가 갖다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거기
아, 여기 앞.
네.
앉으시면 되고요.
천천히 하세요.
네.
네, 네.
아, 덥다.
저희 출입자 명부 네,
네.
네.
적어주세요.
네.
네.
아, 그리고 그거 적어주시면서 요거 저희 네, 웰컴 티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한 잔씩.
너무 예쁘다.
네.
사진 찍어도 돼요?
그럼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많이 더우시죠?
13?
네.
네, 아, 네.
아, 갑자기 해가 엄청 나가지고 아침에 흐리다가.
네, 네. 맞아요.
네.
오전에 좀 싸늘했는데, 아, 갑자기 이렇게 더워지네.
띠리띠리띠리띠띠띠 띠띠 어?
오빠, 오빠. 오빠.
오셨어요?
아, 지금 첫 번째 여기.
이미 오셨어.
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일찍 오셨네요.
네.
생각보다.
네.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우도까지 오시느라고요.
아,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네.
저희 그 첫 손님이시거든요.
아,
네.
아, 저희 우도주막이 첫 손님이신.
방에 좀 갖다.
어?
방에 좀 갖다.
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왜 들어가 있으라고 그러는 거야?
가방, 가방.
나 뭐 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나 무슨 내가 창피해? 내가 창피하냐고.
웰컴 티 학원 드렸어?
저희 휴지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휴지.
<laughs>
휴지.
네.
네.
네,
물티슈요?
아니요.
그냥 휴지. 제가 너무
<laughs>
아, 계세요, 계세요. 아니요, 저희가 오늘 저기 여기 저 여러분들에서 서빙하는 거니까.
긴장해가지고 제가 네. 네.
네.
네, 네, 조금만.
휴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면 여기 저희 그 여기 신청하셔가지고
네, 와이프가 신청해서 더 오게 됐네요.
벌써 결혼한 지 언제?
저희 작년 9월 13일 날 했어요.
작년
근데 신혼여행 못 가셨어요?
네, 신혼여행은 따로 못 갔어요.
네. 아예 안 갔어요. 네, 저희 딱 2.5단계 할 때.
아, 그때 딱 코로나 딱 그때
네, 네.
네,
터질 때죠.
네.
네. 그 전에 이제 누구 결혼식을 가서 봤었던 것들이나 하다못해 뭐 사진 찍는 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찍는다는 것 자체도 너무 속상하고 막.
아, 그래서 딱 못 갔네, 신혼여행을.
네.
1년, 거의 한 1년 다
거의 다 돼서 네.
그렇죠.
돼서.
네.
아, 그래서 와이프란 말이 딱 하시는구나.
아, 그죠.
네, 저희.
잘 안 나올 수 있는데.
아, 보통 신혼, 예, 그러니까 방금 결혼하시면 와이프란 말을
네.
그러니까.
하기가 어려운데.
아, 그런가요? 아, 제가 그게 좀 입에 붙었나 보네.
예.
<laughs>
아.
근데 제 앞에서는 좀 삼가해 주시기
네.
아, 죄송합니다.
바랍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네네. 우도는 처음이세요?
네.
네, 우도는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저희도 처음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근데 이제 <laughs> 처음인데 이제 저희도 이제 이걸 이제 순식간에 이제 하느라고 조금 이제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네, 아. 아, 네, 아, 아, 네, 지금 다 이해합니다.
네, 네, 네.
탁재훈은 평소에 좋아하셨습니까?
아, 그럼요. 네, 많이.
갑자기 그 오빠 앞에 대고 면전에 대고 뭐라 그래요?
네.
아, 그래도.
<laughs> 오빠.
아, 솔직히 얘기를 해주세요.
네, 아,
그룹 활동하셨을 때.
아, 그때가 언제?
아, 그룹까지?
<laughs>
그때가 언젠데요?
아, 그룹 활동까지?
네, 그때 저는 이제 그 노래 중에 이제 김미 김미라고 있잖아요.
20년도 넘.
근데 제 이름의 첫과 끝이 김하고 미거든요.
네.
그래서 애들이 맨날 그걸 놀렸어요, 진짜 초등학교 때.
아,
네.
아.
아, 그래서
김미라고.
네.
김미.
네.
아, 그런 인연이 또 있었구나.
김미, 아, 그러네.
네.
또.
그러네요. 아.
그 노래방 가면 그 노래 부르고 그랬어요.
아.
<laughs>
인연이 아주 그냥 이분들이 보통 인연이 아니네.
네.
자, 지금 그죠?
이래봬도 박사여가지고.
예?
이래봬도 박사예요.
어.
아, 그게 저희 둘?
<laughs>
공부를 오래.
박사요? 혹시 저 이 박사는 아니죠?
이 박사입니다.
<laughs> 뭐라고요?
이씨인데? 저 이씨.
아, 저는 그 가수, 아니 가수, 난 가수 이 박사님 혹시 장난치려고 한 건데 진짜 이 박사님이시네.
이세우 씨. 진짜 이 박사님.
저 이학 박사고요. 공학 박사입니다. 와이프는.
네.
아, 그러세요?
아.
네.
네.
아.
박사님들 두 분이 오셨네요.
야.
저희가 같은 유사 전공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걸 되게 잘 서로 이해해주고
예. 아, 그러네. 서로 이해해주고.
네.
전공 얘기를 또 와이프랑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또 그런 거 되게 좋았어요.
아, 그러네. 그런 또 장점이 있네. 저희가 나머지 두 분이 있는데 지금 저기 고기를 잡으러 나갔어요.
네. 아, 물고기요?
예. 애물고기.
아.
낚시.
이거 뭐.
혹시 거기에 문세윤 님이 가신 건가요?
아, 예. 문세윤 씨하고 카이 씨, 카이하고.
아.
아.
왜 문세윤을 좋아하세요?
네.
아.
네, <laughs> 와이프가 네.
아유, 나 문세윤.
기대하고 왔는데 안 계셔가지고.
아, 무슨 고기 잡으러 나가가지고.
아, 그럼 저희 나중에 올게요.
네.
<laughs> 저기 여기 좀 예.
가자.
뭐 좀 청소하시고요.
아, 저는 또 이렇게 또 두 분 팬이셔서.
어떡해.
어떻게? 재밌겠지?
아, 재밌겠다.
그지?
예.
돌아왔어? 돌아왔어?
아,
돌아왔어?
예.
뭐 잡혔어?
네?
잡혔어?
아.
뭐가 잡혔어?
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첫 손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생했어.
어, 형.
어디 가세요?
저기 그 아내분께서
예.
예.
문세윤 씨 팬이 완전 팬, 찐
아, 진짜로요?
형 보자마자 눈빛이 달라지던데.
팬이시라고.
내가.
완전 나는 내가 말을 몇 번 걸었거든. 근데 계속 뭐 딴 데를 보시더라고.
<laughs>
너무 지금 좀.
안녕하세요.
아니, 뭐 그런 날도 있어요. 저도 그런 날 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날이 있지.
예, 예. 뭐 불편한 거 있으면 늘 얘기하시고요. 예, 정말로요. 예.
설명은 하셨어요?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완전 일찍 오셨어요.
잘 안 보셨죠? 방 정리는 하셨어요?
봤어, 다. 다 했어. 너무 힘들었어.
혹시 여기 이게 보행자리,
장도 보고 막 가서 나.
제가 이거 설명 들으셨어요?
네.
여기 도는 거?
아니, 다 설명을 자세히 못 들었어요.
네, 아니요, 도는 거는 못 들었어요.
일단은 지금 여기 장소가 어디냐면 저희 배 타고 들어오셨잖아요.
네.
네.
그럼 저희가 여기예요.
네.
아.
그래서 어디로 가든 한 바퀴를 이렇게 30분에서 1시간 정도면 돌 수 있거든요.
네. 아, 지금 저거 타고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네, 지금 타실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뭐 잠깐 돌고 와볼까?
<laughs> 저거 타봐도 될까요?
돌고 오실래요? 네네네, 그럼요. 알려드릴게요. 그럼 사용법.
네.
네.
이거부터 쓰시면 되는데요.
네.
네.
헬멧은 꼭 쓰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먼저 헬멧 쓰시고, 그리고 이제 가벼운 짐 있잖아요.
네. 네.
이런 건 여기 뒤에다가 하시면 되고요.
뒤에, 아, 네. 우선 끼고. 내가 할게.
좀 작은데 이거?
늘려드릴게요. <laughs> 아유, 괜찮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좀 머리 크게 생겨가지고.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네.
괜찮아. 크니까 귀여워.
예.
아.
아, 그럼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정말 죄송한데 한 30초만 저희 조금 얘기 좀 할게요. 네, 그럼 저희 딱 한 3분 후에 다시 전화 한 통화만 주세요. 네. 재훈이 오빠! 재훈이 오빠!
어?
빨리 두 번째 부부 안 돼.
왜?
딴 데 갔다고 오빠 픽업.
딴 데 갔다고?
네. <laughs> 빨리 갔다 와.
차로?
네. 예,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쪽에서 픽업 갈 건데요.
아, 지금 어디로 가셨어요? 아, 왜 글로 가셨어요, 근데? <laughs> 배를 탔는데. 아, 제가 금방 모시러 갈게요. 하우목동항, 하우목동항. 오, 여기서 꽤 되네. 2.6km나 가셨네.
카이야! 지금 부부가 딴 항으로 가서 픽업하러 갔고 이제 빨리 방.
아니, 누나 이거 만드느라 수고했어요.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이거.
아유야, 난 진짜 아무것도 안 해, 난.
아, 혹시 하얀 옷 입으시고 검정 옷 입으셨어요? 아, 여기 보이는 하얀 차, 요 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아, 여기가 좀 거리가 돼요.
오늘 이 기분 덕분에 내 기분도 한껏 들떴어.
자, 출발할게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저께, 오늘 오신 거예요? 아니면 어저께 오신 거예요?
저희는 어저께 왔어요.
어제?
네.
제주에서는 어디 계셨어요?
아, 저희는 <laughs> 그 임신 중이라 많이 돌아다니지는 못하고.
아, 지금 임신하셨어요?
네.
아. 아이고, 이제 시작이시네, 이제. <laughs> 이 육아가 힘들어요. 지금 그러면 몇 개월?
저희 6개월이에요.
아, 6개월.
네.
아, 그럼 결혼하신 지 꽤 되셨구나.
아니에요. 저희 신혼인데 아기 먼저 가져가지고.
에? 아, 속도 위반.
아, 네.
아, 뭐 속도 위반이야, 뭐. 뭐 요즘 역주행도 하는데요. <laughs> 아, 그냥 먼저 아이를 먼저 가셨구나.
네.
아이를 좋아하시는구나. 갖고 싶어가지고 아이를 먼저. 그런 분들도 많죠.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아, 여기구나.
캐리어는 안 갖고 오셨나? 어? 오!
카이야, 손님 오셨다.
아, 진짜요?
아. 자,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트렁크 좀 열어드려.
네.
짐 좀 꺼내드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들어오세요.
와.
들어오십시오.
저기 임신하셨어.
아, 진짜요?
야, 세훈아.
예.
속도 위반이야.
형, 그런 거 혼내지 말아요, 형. 자, 여기 슬리퍼 신으시면.
자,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새 가족이었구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오신 손님이 최병훈, 김민경 커플.
네. 아우, 반갑습니다.
민경이 누나네요. 예.
뭐 혹시 물이나 임산부니까 조심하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 티 같은 거 드셔도 되나요?
네. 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웰컴 티 나올 동안에 이거 한번 작성해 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세한 설명 끝나면 한 바퀴 싹 돌려드릴게요.
아, 근데 궁금한데 누가 먼저 대시하셨어요? 네? 여자분이요?
아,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엄청 멋있다고 생각했던 오빠여서.
진짜?
네, 진짜 학교에서 제일 잘생겨서 화단에서 이렇게 보던 오빠였어요.
고등학교 때요?
네.
두 분 몇 살이신데?
제가 30이고 오빠가 32살인데 제가 20대 마지막에 29에 용기 내서 평생 멋있다고 생각하고 오빠한테 고백을 해야겠다 해서 만나게 됐어요.
이게 예. 우리가 보기로는 꽤 오래 전에 보셨네요. 고등학교 때면.
네. 졸업하고도 오빠 보려고 일부러 동문회 가입하고 엄청 오래 쫓아다녔어요.
어머!
오, 대박. 그런 경우가 있어? 완전히.
그전엔 대시 안 했나? 왜 29에 대시를 했어요?
아, 왜냐면 그 전까지는 너무 잘생겨서 제가 감히 고백을.
아이,
저는 이렇게 잘생긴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민경 씨.
아, 그 정도예요? 저 한번 보세요, 신랑분. 아.